우와, 이 차 내가 진짜 타고 싶던 차인데, 우와, 이 모카 브라운 시트 엔카에도 몇 대 있지도 않은 거.
<laughs> 또 떨까불 떨고 있어 이거.
우와, 씨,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다가 우와, 리어 우드까지 들어가 있어.
야, 너 뭐하냐?
와, 사... 아, 깜짝이야.
<laughs>
와, 팀장님, 저 이거 진짜 타고 싶은 차예요.
근데
와, 차 상태도 너무 좋고, 와, 차 장난 아닌데?
와, 맞아. 와, 나도 이 차 갖고 싶어.
전동으로 막 움직이고. 팀장님, 근데요, 저 회사 복지 차원에서 이 차 좀 주시면 안 돼요?
어, 팔아 니가.
어?
<laughs>
<laughs> 와, 정말 사고 싶다!
아, 맞아. 이거 전차주님이 관리를 잘 해주셨나봐. 어, 미션 오일도 최근에 교환하셨고.
진짜 관리 잘 돼 있어요. 그쵸?
야, 장난 아니네. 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볼래? 타이어 트레이드도 새 거더라고, 보니까.
타이어 트레드요? 완전 새거 달려있죠?
야, 새 거에다가 앞 타이어도 새고, 이거 뭐.
와.
야, 그리고 이거 흔하지 않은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돼 있네?
제가 아까 얘기했어요!
<laughs> 이게 써? 난 모르지.
오씨. 어이씨. <laughs>
<laughs> 자, 타이어 트레이드도 와우, 새 타이어. 야, 거기에다가 너무나도 이쁜 화이트 바디네.
와, 너무 좋다!
어, 우리 고피디 봤더니 그냥 머리가 어우, 아파.
잠깐만요. 파선도 들어가 있어요. 오!
어우, 오늘 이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깔나게 멋진 차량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와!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음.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와우. <laughs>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 고피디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비엠더블유의 엑스 파이브로 준비를 했습니다.
와, 정말 사고 싶다!
이 차량은요, 진짜로 우리 고피디가 진짜로 타고 싶어 하는 차량이거든요. 근데 상태까지도 너무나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킹카는 항상 가성비 있는 가격에 또 차량을 준비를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형이고요. 이천십사 년 일월에 등록된 비엠더블유 F바디 모델이고요. 자, 엑스 파이브 삼 점 영 육 기통 엔진에 사륜구동 엑스드라이브의 삼십 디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런치팩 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까지도 아주 빵빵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옵션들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다가요, 연식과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차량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또 엔진 상태, 미션 상태 양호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아주 양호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 엑스 파이브 차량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아, 제가 주행거리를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한 십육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요, 상태가 진짜 끝장납니다. 자, 전면 유리 상태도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보여주고 있고요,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월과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후드 부분이죠. 본닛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게 돌틈 현상도 안 보여주고 있어요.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눈깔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어댑티브 기능이 들어가 있는 자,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kidney 그릴 상태도요, 깨끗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세월의 흔적 정도만 남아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 범퍼 하단 부위까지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차주님께서 미션 오일도 미션 오일도 최근에 또 교환을 해 놓으셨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미션 오일 교환하려면은 못해도 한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가 적용이 됩니다. 왜냐면 오일팬까지 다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션 오일까지도 교환해 놓은 차량이고요. 또 전세계 명차에만 들어가 있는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이 적용돼 있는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차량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와우, 세월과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신차처럼 깨끗하겠지 이건 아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요, 따봉, 와우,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또 이제 중고차 구매하셔가지고 타이어 맨질맨질 하면은 또 목돈 들어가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 전차주님께서 교환을 해 놓으셔가지고 제 마음까지도 든든해집니다. 자, 십구 인치 알루미늄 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도 큰 주차흠집 없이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야, 이게 타이어도 이거 구입하시려고 그러면은 십구 인치니까 한 이십만 원 정도 들잖아요, 하나에. 근데 이 네 짝 다 거의 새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어서 제 마음까지도 편해지고 있네요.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자, 엑스드라이브 삼십 디 직렬 육 기통 엔진에 자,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자, 비엠더블유 육 기통 디젤 엔진은요, 진짜 끝장납니다. 정숙해요. 디젤 치고는 너무나도 정숙한 모습에 또 연비 끝장납니다. 고속 연비는 십오에서 십육 정도는 무난히 찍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시내 주행은 십 킬로미터 이상까지도 나오는 연비 끝판왕, 거기에다가 또 디자인까지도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고요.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와우, 진짜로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관리했구나 라는 느낌을 받고 있는, 자, 비엠더블유의 엑스 파이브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와우, 진짜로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잘 주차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또 방심하다 보면 보도블록에 긁히기 일수잖아요. 하지만 애지중지 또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주차 흠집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비엠더블유의 엑스 파이브 차량이고요. 썬팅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썬팅 상태를 확인하실 때는 바깥쪽에서 확인해 보면 다 깨끗해 보입니다. 문을 열고 안쪽으로 확인했을 때, 야, 썬팅은 재시공을 해주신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아, 또 이쁘게 이게 또 커튼을 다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커튼. 야, 이것도 커튼까지 딱 있어가지고 나의 프라이버시와 나의 피부를 지킬 수 있는 커튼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의 엑스 파이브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와, 진짜로요, 너무 깔끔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 후면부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비엠더블유 엠블럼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엑스 파이브라는 레터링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깔끔해요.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디피에프 청소도 다 해놓으신 것 같아요. 카본이 전혀 안 묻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너무나도 애지중지 관리했구나 라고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이게 어떻게 이천십사 년형에 십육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지 싶을 정도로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그보다도 중요한 게 엔진 미션 상태잖아요. 저희가 주행 수도 없이 해봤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 믿고 구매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먼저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트렁크 공간마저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비엠더블유의 엑스 파이브 차량은 또 공간 활용도도 좋습니다. 이 단으로 적용돼 있어가지고 여기 앉으면은 부서지진 않겠죠, 저? 아, 저는 괜찮아요. <laughs> 저는 괜찮고요. 또 요새 이제 캠핑이나 차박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이 차박이나 캠핑할 때요, 이게 이 단으로 열리면 이게 운치가 있거든요. 뭔가 간지가 있고 짜세가 있거든요. 자, 공간감까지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차량이고요. 야, 이건 끝장났다 진짜로. 홍만이 형도 여기 누울 수 있다 진짜. 이거 발 뻗고.
아, 불편한데.
와, 진짜로 공간감 아주 좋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이거 공간감 아주 좋고요. 뭐 이거 삼십 센티미터 이상은 나오잖아요. 그쵸? 그렇다 보면은 이거 홍만형도 누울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자, 요 모카 브라운 색상의 또 시트는 별로 없습니다. 이 차량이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흔하지 않은 색상의 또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laughs> 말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우리 피디가 인상 쓰고 있네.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좋아요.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지고 있고요. 미세하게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요, 문콕도 안 보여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합니다. 자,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 나이스! <laughs> 어, 진짜 외관 상태는요, 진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야, 이렇게 관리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 깔끔합니다. 테두리 부분을 미세하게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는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비엠더블유의 엑스 파이브 삼십 디 xDrive 차량이고요. 야, 정말로 전차주님 따봉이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뭐 외관 상태 깨끗한 거 다 좋아요. 거기에다가 또 엔진 미션 그리고 사고 유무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자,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자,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태 점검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저희가 주행 테스트 뭐 데코보드 넘어보고 다 해봤습니다. 자, 하체 잡음도 없이요, 깔끔합니다. 자, 그만큼 킹카에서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아빠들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자, 그리고 뽀대 나는, 자, 이 차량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엑스 파이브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약간의 공간감은 F바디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넉넉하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 자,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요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요, 너무나 좋은 게 뭐냐면은 모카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시트 상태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코일 매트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 벤트, 그리고 십이 볼트 시거잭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요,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담배 냄새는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리얼 우드로 적용되어 있고요. 뭔가 앤틱하면서도 고급스러우면서도, 야, 거기에다 뭐냐면은 이 차량은요 진짜로 멋진 것 같아요. 왜 멋지냐면요, 차가 좋아서. 너무나도 연식 대비 깔끔하게 너무나도 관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와우, 진짜로 힘이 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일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럼 이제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리얼 우드가 적용되어 있고요. 와우, 너무나도 멋스러운 모습의 도어 트림 상태고요. 자, 먼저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전동 사이드 미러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사이드 미러 상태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도요, 썬팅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시공을 한번 해주신 것 같고요. 자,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 상태, 자, 브라운 모카 다코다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깔끔해요. 요 모서리 부분으로만 살짝의 흠집 있는 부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telescopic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열선 핸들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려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와, 깔끔해요. 약간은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이천십사 년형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 실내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요? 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실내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야, 그리고 핸들 잡았을 때요, 진동이 전혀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정숙한 엔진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는 엑스 파이브 차량이고요. 대시보드 상태 한번 봐주세요. 스티커 자국이라든지 뭐 끈적이 묻어 있다든지 이런 부분 하나도 안 보여지고 있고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운전하실 때 제반사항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계기판상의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육만 칠천백사십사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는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자, 위쪽으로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안쪽으로 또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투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밑에 쪽으로 또 real wood, 와우, 정말로 앤티크한 것 같아요. 자, 너무나도 이쁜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차량이고요. 이렇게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또 고질병이잖아요. 버튼 까짐 현상은 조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요거 세 개 버튼 까진 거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dual auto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는 거, 오, 뜨겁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쪽 열선, 그리고 보조석 쪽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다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이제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또 거기다 씨디 플레이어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구 컵홀더, 그리고 와, 이 비엠더블유 하면은 또 이 미션이잖아요. 미션 오일은 최근에 교환을 하셨고요. 이십오 년 사월에 교환을 하셨더라고요. 자, 거기에다가 명차에만 또 들어가 있는, 자, 비엠더블유의 제트에프 팔 단 미션 전자기어봉 적용되어 있고요. 먼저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rround view 적용되어 있고요. 자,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그럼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까요? 자, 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제 운행하시다 보면은 around view 빠져 있으면 조금 불편하시거든요. 차도 크고 하다 보니까 또 around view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옆쪽으로 보시면 차체 자세 장치, 그리고 이 주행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포츠, 컴포트, 에코 모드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전방 센서, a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경사로 밀림 방지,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자, 디아이에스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armrest 공간 안쪽도 자, 이렇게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aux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와, 전반적으로요, 이 센터 fascia 부분도요, 너무나도 깔끔하면서도 뭔가 모르게 약간 앤티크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물씬 풍기는 비엠더블유의 엑스 파이브 F바디의 차량이고요. 진짜 엔진 상태는 미쳤습니다. 너무나도 조용합니다. 정숙하고요. 자, 거기에다가 파노라마 선루프 동작 상태 한번 볼게요. 파노라마 동작 상 파노라마 선루프 동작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와, 진짜로 저도 타보고 싶은 차 중에 한 대거든요. 제가 뭐 칠 시리즈나 뭐 오 시리즈 육 기통 엔진을 많이 몰고 다녔습니다. 정말로 타보시면요, 주행 질감이라든지 얘가 에스유브이야 할 정도로 주행 질감 좋고 코너링 좋고요, 연비 좋고요. 와, 진짜 따봉인 차량이고요. 가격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비엠더블유의 엑스 파이브 차량이었고요. 와우, 진짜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차량 상태는 진짜 킹카에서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무려 신차 가격이요, 구천삼백삼십만 원을 하던 차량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형이니까요. 그때 당시 인천에 웬만한 집 한 채 값이 <laughs> 또 였던 것 같아요. 자, 그만큼 남자들이라면 한번 좀 타보고 싶은 비엠더블유의 엑스 파이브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는 두 번, 세 번 말씀드리지만, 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형이고요. 이천십사 년 일월에 등록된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삼 점 영 xDrive 삼십 디 모델이었습니다. 자, 한국에서 정식 수입될 때요, Launch Pack 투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뭐 surround view에다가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화이트 바디의 엑스 파이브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가상각도 솔직히 별로 안 되는 차량이에요. 뭐 어떻게 보면은, 야, 이천십사 년에 십육만 킬로미터를 넘게 탔는데 요 정도 가격이 나와 하시는 분도 계실 테지만, 시세 대비해서는요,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화이트 바디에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에서는요, 최저가, 거기에다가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브라운 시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 흔치가 않습니다. 그만큼 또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자, 옆에 보이는 엑스 파이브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laughs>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대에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새거, 새거. 이거 팔십만 원 <laughs> 먹고 들어가잖아요. 형님들 차 진짜 좋습니다.